안녕하세요 여러분, 캡틴 라미입니다. 이것은 집에서 게임을 즐기는 홈게임입니다. 콘트라 로그 콥스 지금 데모 버전인데요. 요거 일단 개발 단계 버전이니까 출시 버전과 내용이 다를 수 있답니다. 제가 한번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옵션, 바로 시작인가? 옵션 버튼 누르면 설정인 줄 알았는데 바로 지금 시작하는 것 같네요. 스킬 대량 폭발, 카이저 고유 스킬 비밀 무기로 폭발성 탄환을 발사한다. 과열의 내성이 강하다. 스킬 판다 진영, HP 고유 스킬 미니 포탑들을 생성해 한정된 시간 동안 뭐 어쩌고저쩌고. 무슨 게임일까? 어? 뭐야? 뭐야? 그냥 옛날 전자오락실 같은 게임인가? 총 쏘는 거? 그런 게임인가? 옛날 전자오락실 느낌 싹 나는데? 뭐야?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You okay, Kaiser?
오!
Yeah, the landing was fine, but my gun's not.
자막은 되게 작네.
Maybe your weapon control system's down.
그래도 뭐 보는데 문제는 없네요.
Just wait for it to restart. We're on the clock, so check your equipment on the move.
아직 못 움직이고 있어 지금. 목표물을 파괴하라. 일단 이동. 어? 펀치. L2가 펀치 나가고
Your weapon control restarted. Try shooting something.
아무거나 쏴요. R2 사격. 아, 이렇게 쏘면서 이동하는 거구나. 오케이.
See the gauge on your display? That's the thermal gauge for your weapon. Watch it closely. When it's full, your weapon overheats and you won't be able to fire for a while.
아, 무기 온도가 있다네. 아, 노란색 오른쪽에 저게 무기 온도네. 뭐지? 옵션에 뭐 설정 없나 본데?
Cap, the path's blocked. Which way should I go?
아, 이거 미사일이구나.
There's a way on the other side of that wall. Jump over it.
점프 X 해서, 아, X나 L 둘 중에 하나만 누르면 돼. X 또는 L.
I've pinged some enemies. Stay alert.
Wait, am I trapped?
It's okay. To open the gate, you just need to...
Frag all the fiends!
조작은 의외로 간단한데? 게이트 수비 병력을 무력화하기. 어떻게 점프해서 막 쏘면 되나?
Gate's open. Get a move on.
오케이. 빠른 이동. 이거 빠른 이동하면서 펀치 날리는 것 같은데?
Another gate! And a moving turret. Just fix your aim direction and shoot as you move.
회전 포탑이 있다.
이게 움직이면서 총을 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움직이면서 누르고 있으면. 대신 이제 열, 총 온도, 총 온도 생각하면서 쏴야 돼, 이거. 근데 온도가 빨리 식네, 다행히. 이동 중 조정. 그러니까 L로 이동하면서 R스틱으로 이렇게 총 쏘는 방향 조절하면 돼요. 이렇게. 괜찮네.
Keep going.
적응되니까 괜찮네. 옛날에 그 뭐야, 그 게임 있었잖아. 그 멀티 게임이었는데 뭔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I'm picking up enemies in the old city. Better go check it out.
이렇게 이동하면서 총 쏘는 거. 체력인가? 꽉 찬 거 같은데?
You know the drill.
R1 뭐야?
The homing gun is perfect for enemies in high places. Switch your guns.
무기 교체. 무기 교체했는데? 아, 유도미사일이구나.
Keep going.
유도미사일이네. 아. 오, 좋아 좋아. 야, 요런 거 멀티로 하면 재밌겠다. 요런 것도. 얘네 무기 바꿔서 이렇게 무기 바꿔서 게 낫다 얘네. 돌격. 많이 나오네. 오! 점프를 피하고.
Gate's open. Get a move on.
아, 저기 과열 됐다. 과열. 과열 돼서 과열. 집어들기. 아, 이렇게 부셔서도 먹을 수 있구나. 상관없네. <coughs> 아유. 세모가 무슨 미사일인 것 같은데?
While you're dodging, you won't take any damage.
회피.
Then you can smack your enemies.
L2가 회피.
So use it well.
L2 회피. 아, 공중에서 회피가 되네. 점프하고 이렇게. 아, 점프하고. 아, 위에 아무것도 못 먹었다. 위에 뭐 좀 먹었어야 되는데. 어이, 되게 안 죽네?
보호막 회복이구나 저게. 보호막. 이게 회피. 와, 보스인가? 이거 먹을 것 같은데? 아닌가? 점프해서 하면 되겠네. 아이고 아이고 이런. 그냥 넘어왔네? 저 못 푸셨네? 와,
Hey, that fucker has something cool. Smash and grab.
나름 재미는 있는데 조작을 좀 적응하니까. 특수무기 spread gun. 무기 바뀌었다. 약간 shotgun 같은 분위기로 바뀌었어. 약간 spread gun. 이게 흩어뿌리는 무기로 바뀌었죠? 아, 이것도 cool time이구나. 방어막. 아, 죽었다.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부활하나? 한 번 부활 있네. 아, 총. 걔 이렇게 푸시면 되는구나. 무기 바꾸고 피하고. 뭔가 게임의 느낌은 있어. 이런 류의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하겠네.
Drilling and killing.
나 무슨 파워업 하는 것 같은데? 파워업을 한 것 같긴 한데. 뭐야? 필살기인가? 아, 이게 필살기인가 보다. 이게 핵폭탄 필살기 같은 거네. 이런 게 있었네. 세모 누르면 필살기 나가네. 약간 이거 옛날에 그 무슨 게임이었지? 아, 기억이 안 나네. 특히 비행기 게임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죽을 것 같으면 핵탄도 떨어뜨려가지고 위기를 모면하는 거. 옛날에 그 19 뭐 그런 건가? 아무튼 그런 게임.
Shit, enemies are blocking the path.
전투기 게임 중에 이런 거 있었잖아.
Think we can use that big-ass tank over there?
수집. 탱크를 이용해 적진을 돌파한다?
탱크를 타는 건 줄 알았더니 탱크를 집어 던져버리네. 어? 아니, 난 탱크를 타는 건 줄 알고 기대했어 지금. 아, 이게 뭔가 타는 것도 있구나 했더니 던져버려? 어? 예상 밖인데?
The gate's locked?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I don't have the codes.
I'll just shoot down this fucker.
게이트를 파괴하라고? 전혀 예상하지 못한 진행. 일단 뭐 다 부실 수는 있네. 다 부셔. 잠깐 잠깐 끊었어야 돼. 어차피 빨리 식으니까. 뭘 자꾸 먹네? 피하고. 일단 차량이고 뭐고 다 부실 수 있어. 오오오오! 한 방에 죽었어. 어, 뭐야? 와, 한 방에 죽었네. 핵무기 하나 먹었고요.
Heads up! Enemy coming your way!
저기 오고 있다. 보스인가? 아, 얘가 보스인가 보다.
Better watch that nasty thing.
얘가 약간 그 보더랜드 하위 버전 같은데? 보더랜드 하위 버전? 약간 그런 느낌인데?
You know I had to do it to him.
피하고 일단 이런 거 붙여야 돼. 와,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쿨 타임 끝났고요. 아, 저런 잔챙이들 부셔야지. 튜토리얼이니까 어렵진 않겠지. 아, 쏘고. 핵은 쓸 필요 없을 것 같아 아직까지. 핵 한번 쏠까? 핵 한번 가자. 뭐 아낄 필요 없겠지 뭐. 한번 쏴줘야지. 핵 한번. 야, 핵 쏴봤자 많이 안 다네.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위험하다. 갑자기 적들이 너무 많이 왔어.
저기 갑자기 많이 왔어. 자, 뭔지 모르지만 R1 깰 수 있겠다, 이 정도는.
Coming to get you guys. Oh, shit!
오케이, 깼다. 깼어. 오, 나쁘진 않네. 재미가 없진 않은데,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 <laughs> 중요한 거 내 스타일의 게임은 아니에요. 근데 뭔가 몬스터들도 뭔가 좀 정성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 대충 만든 게임은 아닌 것 같아. 그냥 이 게임의 어떤 그 느낌은 그냥 오락실, 전자 오락실 느낌은 그대로 유지하는 것 같아 지금.
Target found. Fuck it up fast.
목표물을 확인, 빨리 움직여라? 어떻게 하라는 거야?
Shit, a whole fucking train? Dodge! Watch it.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디로 도망가라는 거야? 에? 죽었어? 아니 저기 이어서 하기 안 돼? 이어서 하기 안 되는 거야? 아, 이어하기는 안 되나 본데? 그럼 그냥 여기까지 하는 게 나을 것 같네. 왜냐면 나 지금 처음부터 거기까지 가기에는 좀 별론 것 같아. 왜냐면 재미가 없지 않은데 내 취향의 게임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 홈게임 채널 보면 알겠지만 제가 이런 영상들은 별로 없잖아요. 그죠? 그냥 요 게임은 그냥 요런 게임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보세요. 뭐 조작감도 나쁘지 않고 아직 개발 중이라니까 뭐 더 보완되고 완성돼서 나오겠죠? 요런 총기, 이런 뭐 총기 액션류 게임 좋아하는 분들은 뭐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You okay, Carson?
Yeah, the landing was fine, but my gun's not.
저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Maybe your weapon control system's down.
지금까지 홈게임이었습니다.
Just wait for it to restart.
감사합니다.
We're on.